2 0 1 1 네. 먼저 정명호 선수의 승리입니다. 이건 붉은색입니다. 1세트 때는 허영무의 아주 빠른 캐리어로 승리가 허영무에게 돌아가서 이번에 허영무 선수이고요. 아, 1경기와 똑같은 양성으로 나오기는 좀 힘들 테지만, 어, 어쨌든 정명호 선수가 좀 수비적인 모습으로 경기를 진행했었고, 그걸 여경했던 형부 선수의 예, 더블 엑서스가 성공을 거뒀었고요 음, 네, 일단은, 자, 정명호 선수는 입구 쪽을 이제 풀어 막으면서 1경기하고 비교적, 현재까지는, 예, 어, 유사한 마인드로 이제, 경기를 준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참, 그, 정말, 여기까지, 아마도 이거, 그, 홍진호 선수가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보고 있겠죠? 어, 근데 진짜, 홍진호 선수 심정이 어떨지 정말, 아, 궁금해요. 그래도, 아, 그래도 콩라인이 있어야 돼. 하나 있어야 돼. 뭐 이런 같지 아니면, 영무의 우승해라. 두번 해라. 뭐 이런 게 있을지. 아, 이거 1경기 때랑 똑같이. 아, 네. 이거 W나, 뭐 가는데요, 형무? 이야, 정말, 그냥 뱃짝을 버리나요, 지금? 아니, 아, 바로 이런 정기. 것 때문에, 네, 3 경기 연속 3연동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 아, 대가만대화 형님. 그니까 야, 해하겠지붙어하겠어라는 네, 뭐. 그러니까 전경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은 빌드가 계속 통하는 거거든요. 네. 아, 이거... 지금 어쨌든 시작 자체로 전면 선수가 허영무도 하네 네. 아니 그 전면 선수가 네. 수비적으로 지금 몸벼롭겠어 입고 맞고 가는데 허영무도 을 이겨지. 이 양상 근데... 자체는 일 경기랑 좀 똑같이 정신으로저 근데... 가는 거. 근데 좋게. 이제 일 경기는 일 경기는. 정명훈 선수의 정찰도 잘안 됐었단 말이에요. 정명훈이 정찰도 늦게 됐었죠. 네. 네. 그런 면도 사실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번 경기는 정명훈 선수의 정찰이 다섯 시로 갈지 아니면열 12시 쪽으로 갈지 이것도 지켜봐야 되고요. 정영훈은 일단 엉뚱한 12시 쪽로 한번 갔다가 돌아옵니다 정명훈 빨리 봐야 장대표님 1경기를 똑같이 가고 있다면 대처가 이 빠른 대처가 필요해요. 지금 정찰을 바로 가서 한 번에 확 아, 이것도 바로로 가자. 바로 아 안가요이거왜이로 아, 미루... 미루... 이거... 말아요. 아니 만약에 한 번에 보게 되면은 W x s 에 대한 대처가 나오지 않습니까? 원팩 위에 일군 데를 가서 뭔가 네. 치즈러쉬를 하든 근데 이렇게 되면 또 허영무 네. 선수가 1경기와 마찬가지로 출발이 너무 좋게 게다가, 되는 겁니다 게다가 또 위에서 내려오는 아, 프로브를 만나다 보니까 위에 포지까지 <laughs> 올라가 봐야 되잖아요 뭐자 네. 아무튼 시작한 초반 빌드 허영무 좋고요 정찰 뭐 서로 어그는데 빨리 안 보여주는 쪽을 하영무가 낫겠다면정찰만허영무가낫습니다 받습니다. 가 어, 이렇게 해주면서 1 경기와 다른 다를, 다를수 있는 점은 계려를 가느냐 아니냐 차이가 이제 있을 수가 있겠죠. 아 설마 계려를 또 가겠습니까? 극단적인 작전을요. 예. 네, 아 정말. 아좀더 빨리 진짜 정명훈 선수가 다섯 시 쪽부터 정찰했고 좀더 빨리 정찰했다면 정명훈이 변수를 들어줘요. 그렇죠. 그렇죠. 이해가 지금 하면 예 네, 지금 정명훈 선수가 변수를 두는가. 드랍십을 통해서 병력이 많이 없을 때 자신의 장기를 발휘하면서 쥐어들겠다는 그렇죠. 거예요, 지금 황영구 선수를. 네. 바로 손병으로 꺾고 우승을 차지했을 때 이거였거든요. 위치도 이거였어요, 네. 위치도 이거였어요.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병력 3cm 드랍하면서 이겼었거든요. 이 자, 하지만 네. 그렇기 때문에 있어. 지금 저, 그 정찰 방해를 지금 정면 선수가 머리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정찰이라도 되면 약간 허용 선수가 의심할 수도 있거든요 패스파인더에서정명으로 네. 네. 들어왔을 것같은다이건뭐 뻔한 사실이거든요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알아도 문제 거예요 이놈이 360도 방어가 예. 안되거든 서버가 예. 돼 있기 때문에 스탑보드 짚고 뭐 레이스 뽑아가지고 상대 셔틀드랍 방어 이게 아니라 대놓고 지금 벌쳐 드랍하겠다는 것을 네. 보여... 보유... 네 지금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격이 빨래 된다 이거죠. 뭐하러 대처하냐, 이거 죠 뭐하러 대처냐 하 이거 대처 시간 네. 없는데 내가 더 빨리 들어야 될거 아니야 반대포 그렇죠. 반대포. 네, 어쨌거나 상대가 어, 멀티가 빨랐는데 멀티 따라가고 뭘 하든지간에 멀티 따라가고 플레이해 갖고 되겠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간 프로토스는 앞마당도 지켜야 되고 본진도 지켜야 되거든요. 네. 그때 바로 종병운의. 제발 정명훈은 아는데 허영구가 나오면 허영구 나오면 드러치 백이 쉽지 않아요 방금 저택크도 약간 밑밥을 깔았거든요 네. 내가 아니라 원팩 멀티하라는 어떤 생각을 심어주면서 이후부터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드라치백 아, 병독이 압박하면 네. 드러치 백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명훈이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허영무도 압박을 한번 가본 거였는데 네. 압박을 가봤더니 만약에 허영무 여기서 어? 버리거구나 됐어 이렇게 생각하면 어 병력 오이치어 이거는 감원 감원 거 아닙니까? 아이뭐 어쨌든 뭐 드래곤을 세워놓을 수 있는데 야 이거 막히면은 정명원 선수 네. 멀지도 늦었기 때문에 네. 너무 그래도... 어려워지는데요? 모든 병력 다백하는것 아... 같은데요? 모두 네, 저는... 병력 다 빼면 저도 다르거든요정명을입니다 그러고 왜요? 병력 다해야돼방점 없는 터 정... 알아도 상관없는 정명훈의 신들린 컨트롤이 나와야 됩니다. 네. 자, 이짜 자리 창득점을 못 잡고 있습니다. 힘글게을 네. 돌고 있어요 앞마당 미네랄 언덕 기가 아, 날 수도 있고 네, 네, 마인, 마인 개발이 혹시 안 돼? 네 어, 미네랄 직전 시합하고 하면서 미네랄 직전 깨리면 돼요 네, 네. 마인 개발은 됐죠 네. 네. 네 예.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그냥 나도. 면아 그렇죠. 그렇죠 최대의 견제 그렇죠 어디로 올지 알고 있고 거기에 대비하고 있는데 내려가지고 재미 못 보느니 네. 먼 쪽에서 북 소리를 울리면서 흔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대우의 특기죠 스카우트 네. 네. 나오나요? 스카우트 나즌 아주 좋죠. 저것도 조금 기대가 되네요. 스카우시 보험 수레를 예, 가을에는 캐리어만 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1년 365일 네. 절대나고서안될지스카우트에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세오로 그냥 집 잡는 수도 아, 있고 아, 커세오래요 네. 아, 스카우일줄 알았는데 그렇죠. 네. 네. 1년 365일 어, 10년간 아안 됩니다. 스카우트요. 스카우안 돼요. 스카우 예, 스카웃은 구스터 업데이트되기 전까지 나왔는데 스카웃이 이제 마페 네. 대용 네. 뭐 이런 종업소라고 그렇죠. 네. 예, 스카웃은 어. 아니에요 네. <laughs> 스카웃 디자이너한테 미안한데요 다음부터 네. 그런 거 만들면 안 돼요 어쨌건 커어세어가 있으면 드랍십이 네. 제멋대로 활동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이것도 뭔가 이게 가면서 피해는 분명 있겠지 피하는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정보도 없고 드랍십에 대한 부분을 잘 쓰지 못할 거지 단계를 안에서 드디어, 아, 드디어 역시 예. 네. 야이 경기로 아, 그래. 저는, 저는 절대 안갈줄 알았어요 네, 이 경기로 어. 캐리어의 시작을 알리더니 마무리를 짓겠다는 아, 거죠 아, 네, 아, 근데 좀 지금, 지금 시작 위험해요. 자체는 근데. 빌드에 있어서도 지금 너무나도 아까보다, 좋았기 때문에 아까보다 정명훈 선수가 훨씬 조이기를 서두르고 있고 어쨌건 어, 허영무 선수의 앞마당 뒤쪽에 자리만 아 근데 정명훈 선수의 집에... 아 어? 허영문 선수 아 근데 왜냐면 허영무 선수의 기질을 드랍식으로 봐버렸기 때문에 캐리어를 간다는 게 봤기 때문에 이러시는 서두르는 아, 그리고 거죠. 그리고 1경기랑 다르긴 달라요. 아주 야금야금이긴 하지만 이쿠 피해가 조금씩 조금씩 은 누적이 됐고요. 네. 네, 네 어쨌구나 어차피지... 빠르게 저뒤쪽을 네. 장악하게 되면 네, 허영국 자원 제치가 안 되고 캐리어 못 뽑습니다. 가장자리에서 한번 안쪽 때릴 수 있습니까? 여기 자리 잡는 거거든요. 30분에 시하고까지 되는 거예요. 타이밍 자체가 어쨌든 정면 선수가 1경기 때랑 다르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본격적으로 집 짓고 리략 추가되기 전에 걷어내야 되는데 지산명이 지금 많지 않거든요 네. 허영선 씨도 이거 약한데 제대로 좀 찔렀거든요 네. 혀를 그대로 좀 끊는 분위기입니다 정정원 네. 사실상 조심해야 돼요 네. 사실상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오. 예 네, 네. 질럿이 더 있어야 지금 돌파가 가능하겠고요 네. 사실상 이런 분위기.. 아레이스커세요 네. 전댈 동반에서 <laughs> 뚫을까봐 네. 그러니까 커세어도.. 캐리어 네. 아, 나와야겠는데 캐리 나와서 해야죠 괜히 워낙에 지장문들 퍼붓다가 아, 저자리에가 골만 터집니다 네 캐리어가 당장 한두 기나와요야아 이어가기 아, 이어가기 아성병우 3대0이 바로 이것 때문에 야, 예. 레이스 레이스 나가서 레이스가서 레이스 네. 섰다 치고네 어찌 됐든 토렛이 있기 때문에 캐리어 한두 기로는 지금 이거 못뭐 뚫을 수가 없죠 네. 자 레이스하고 캐리어 커팅하면 자존심 대결이에요 네. 자존심 대결 캐리어가 참여안 하죠. 아, 네, 아. 예, 레이스가 먼저, 먼저 성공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번 싸워봤는데 코세어도 원래 레이스하고 뭐 스카웃, 예, 이런 거 잡으라고 만들어낸 유닛이에요. 아, 네. 이더세터도 지금 다아지않 찼습니다 지금. 한개 이더셋터 한개 깨주면, 한개 깨주면 그 난리라는 거예요. 모든 작전은 이 캐리어가 중요해요. 파일요 파일럿, 파일럿 네. 파일럿만 박애돼도 순간 되고요 지금. 네. 어, 네, 그래서 옆에 파일럿 직파인데 캐리어가 어, 어. 두대는아두대 있다 일단 나왔고요 일단은 드랍심을 잡았거든요 일단은 드랍심을 잡았고 네 예. 예, 이러면서 정동훈 선수 정면으로 멀쩡 달려야죠 정면으로 멀쩡 달려가고 앞마다 캐리어는 속수무책입니다 지금 어, 야 이거 타격, 또 치고 다녔어요 덕뇨! 야금자금 전진하기, 지금은... 캐리어가 무력화됐을 때 캐리어 더 생산될 안될 까 지금요 야 정말 이거 뚫느냐 뚫리느냐, 아. 예, 테란이 삐 돌아가갖고 반대쪽에쓰이고 네. 있어요, 있어요 지금 근데 어쨌든 골리앗으로 와줘야 되거든요 네 이제 아머리만든 네. 골리앗 오면은 본질의 골리앗 왜냐면 절을만... 아 지금 아머리가제 생각에 약간 늦지 않았나 생각도 좀 드는 게 어쨌든 터랩만으로는 버티기가 힘들 수 있어요 네. 골리앗이 와줘야 되거든요 그럼 뭐할 건가요 럼요 이쪽 탱크를 골야. 그러고는 어떻게 쓸겁니까? 수비하는 쓸겁니까? 아니면 진짜 캐리어가 캐리어. 가 골야 리시 추가되기 전에 스타게이트도 파괴됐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캐리어로 걷어내야 되거든요. 네, 어쩜 아, 이렇게 처절한 경기가 네. 다 있습니다. 캐리어가 인터셉터가 한개 때부터 공격을 시작해가지고 세개 방향을 세 개. 빨리 본체을 걷어내야 돼요. 이제 골야 리 네. 나와야 골야. 리 지금 현재 단계에서 스타게이트가 파괴된 건 너무나 큰 타격이기 때문에 이이 정도 캐리어 숫자 있을 때 골야 리 추가돼서 적에 또 자리 잡으면. 이건 너무 안무진니다 네. 허영무. 특히 본진과 안마당 자원줄에 심각한 타격을 꾸준히 입고 있는 허영무거든요. 정대원 네. 상대편, 상처 제대로 했을 때곧 벗나게 할수 있어요. 네. 직접, 직접 날아 들어온, 직접 그 달려 들어오는 번처가 네, 또 무서워갖고, 어. 어, 보통 캐논 지으면서 거기다가 자원 투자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지금 제일 필요한 것은 옵저버하고 질러지에요. 아, 이게 로봇틱스를 늦게 가다 보니까 이게 옵저버가 없을 수도 있어요. 돈이 네, 없어요. 돈도 없으면 안, 안 되거든요. 캐 아, 그래도 인터넷은 아, 점점 차고도 있는데, 정명의 네, 네, 골리아시 네, 언제 추가되느냐가 지금 네, 어쩐이거든요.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정명의 골리아시 빨리 와야 돼요. 네, 이게 를 보더라도 탱크들 좀 뽑아야 돼요. 정명의 골리아시! 캐논은 차고도 잘못 그쳤습니까? 정명의 골리아 예, 굴리아서 대량 던사람인데, 굴리아서 대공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하고 있을 테고요. 지금 드래곤들은 어차피 여기 소용도 없는 거, 차라리 공격가는 게 낫습니다. 못나가죠 마이 때문에, 예, 옵저버가 지금. 아 이게 아, 지금 시간 차서 네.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만약에 드래곤이 많이 어 업적 하나 와서 나갈 수 있는 상황만 나오면 추가 병력 끊을수 있거든요 골리앗까지도 자 오토버터리 위험한 지역입니다만 이미 건설하고니까곧 네. 나와요 네, 캐리어들은 이제 추가 병력을 줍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갔습니다만 네. 네, 일단은 또뭐 아래쪽 그리고 위쪽까지 경유해갖고 병력들이 오고 캐리어가 있고요 캐리어가 두기라는 게 지금 최대. 아타아 그럼 저 상대편은 탱크 보호하기 위해서 골리아지4 개씩 건보 일을 네. 하고 있는데요. 네. 만약에 그어어 플립이커와 어, 어, 이런 것이 이제 깨져 나가기 전에 어 캐리어가 한 개만 아, 더 확보가 네. 됐더라도 이 분이기면은 이거 가을의 전선을 잠재울 가능성이 네. 높습니다. 아. 정명우 선수의 예, 황태자의 길에 가능성이 더 어, 높아요. 캐리어 어디가 이렇게 네. 몸통 받아요. 몸통 받아요. 아 이쪽 자리 잡은 것을 결국은 네. 거어내지 못합니까? 이때 파괴가 너무나도 결정적입니다. 네, 너무나 중간에 또 파워도 아무튼 캐리어가 모이고도 있는데, 예, 저 캐리어로 예, 저 다수의 기사들 털들을 제거하는 것이 원의 네, 상황이고요. 이제는 캐리어가 이제는 캐리어가 따라가요. 쌓이는 숫자보다 무리하시 보다 빠르게 지금 추어되고 네. 있기 때문에 아 허영우 선수가 5점까지 끌고 왔지만 쉽지 않은 네, 상황입니다. 네. 도재욱은 얼굴로 경기상황을 얘기하는 것처럼 엉덩이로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도재욱의 엉덩이 같은 성질성이면. 자기가 이기거나 자기 편이기 네. 본인의 편이기인 아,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네. 정명훈 선수도 골리야잘 지켜야 되고 그렇죠. 벙커와 미사일, 더레시 다수 있는 대로 아, 데리고 네. 갖고 잘해야 돼요. 네. 네. 지금 어차피 이런 식으로 자원 쪽으로 타격 받는 프로토스의 상황이면 저 캐리어 써 먹지도 못합니다. 허영선수 자원 보세요. 네. 지금 이 자원으로 인터셉터 체계에서 지금 맞춰집니다. 그렇죠. 드래곤은 공격을 가는 게 낫고요. 드래곤과 소수이 남아 공격을 가서 캐리어도 공격을 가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네. 예. 더 모으기 전에 정명훈이 먼저 더 모으고 전에. 정... 황, 뭐, 뭔가, 뭔가 네, 받아들여야 되당은 어차피 자원 찢지 않거든요, 네. 지금. 자, 정명호는 이분 이제 가면 돼요. 자원 거의 지었어요. 정명호 선수는 오. 최소한의 병력만 남, 남겨두고 다 빼버려야 돼요. 어차피 지금 앞마당 내서, 앞마당에 자원 채지만 못하게 해도 오. 여기는 골리암만. 예, 네, 좀 추가하는 게좀 좋고요 지금. 네, 그리고 이정뿐 아니라, 여섯 세대도 교전 펼쳐지고 있어. 여섯 시 교전, 어찌나 전, 여섯 세대 교전, 어찌 껍데기 터요 이때 껍 없을 때, 될데기 없을 때, 네. 네. 때. 지금 첫째 소 지금 중요한 거. 저 캐리어 아이역 대박 마인. 와, 다른 마인 없 들어 네, 당대 캐리어를. 이제는개리어를한 킷도 안 들리게 중요한데요. 아, 네. 아니 지금 정명우 선수 어택 당 형태로 병력들 움직이면 안 되고요. 네, 정명호 선수 움트렸어. 정명호 선수 병력들 무빙으로 번지수면 와야 되요. 네, 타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타이가 없으니까. 영역을 확보를 못하고 있어요 안바닥에서아홀보선수 아, 어머님 지금 아직 어둠도 경기 안 끝났어요 경기 안 끝났어요 정명훈 선수의 자원 상황을 보십시오 네. 이게 정명훈 선수가 지금 순간적으로 다가가고 있는 거군요 네. 가을에 이 상태에서 지금 돈을 얼마 씩쓸어요자 이제 공격전환입니다 가을의 전선이제 아직 가는 수 마지막에 잡고 많격전환아 근데 선수의 자원 상황이 극도로 지금 좋지 못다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돌아간다는 게 의지가 영역입 정력이 정맥현 선수가 너무 사이드 다라게 지금 변수고요. 이제 수비할 필요 없습니다. 자아 들리면서 한번 해봐야죠. 소용군은 소용군는 플립피콘 하나 깨진 통해 인터셉터 커브에서 지금 못눌렀군요 네, 예. 업그레이드를 지금 못 해가지고 여덟 끼를 다 채우지도 지금 아예 아, 그건 업그레이드 했는데. 예, 네, 어쨌든 지금 다 채우지도 못한 상황입니다. 네. 자, 시야 안 시켜주려고. 자, 골라 갖고 안 지켜주려고. 자, 골려 잡으시려고 안 되거든요. 자, 잡고. 어, 이게 아, 이게 붙잡아. 네. 야, 이거 자, 이게 어쨌든 어영모 불리한 네. 경기지만 저 캐리어에 오늘 잡아야 돼요. 프로토스 오늘 저 네. 캐리어에 잡아야 됩니다 지금. 어, 이에선도 네. 못 들을 뻔했다 어영모입니다. 이영호 잡고 또 이영호 잡고 어쨌든 이 어려운 경기를 승리하고 가을의 전선을 이르려면 저 캐리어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 네, 정떨이되려면이상황을이야 네, 전점됐거나. 이명호 네. 선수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이명 선수 가 가지고 가을의 전선은 다른 말로는 테란의 한이거든. 나을 때다 대란. 예, 이연이쪽도 한이고, 옹진이 쪽도 주고, 그거는 정면으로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직 태클을 가지 아, 않았기 근데... 때문에 자원 땅에 아또자원을또양보니다 이런 맞습니까? 식으로 자원 채취를 계속 방해받고 있기 때문에 이도 저도 하니까 본질을 공략했는데 본질 막히고 저 조여져 있는 걸 뚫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 했고 네. 지금 완전히 앞과 뒤가 좌막혔어요 예, 어쨌든 대부분. 그를 제압한 상황에서 지금 어쨌든 5동반서 이럴 때 시원한 바람이 다못풀어야 되는데 바도안풀어요 지금 이 잡아두고 수비하면 됩니다 캐리는많캐리는 네. 많이 먹었 이거 다이 이거 아못들어 이거 이이역을다모게 되면 어쨌든 번가 제대로 가요 정명훈의 주변력이 진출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원 움직임 알고 있거든요 적당히 정리하고 어리청수 네, 어쨌거나 이 어, 본진들이 선처럼 동실동실 이렇떠 있는 매매 특성상 캐리어스가 좋은 편이 있군요그 아, 네. 와중에 어려운 순간에도 고기업까지 해주면 서 예, 지금 필요한 건 캐리어를 한기도 잃지 않는 가운데 시들링 컨트롤로 보이해서 끊어 먹어요. 네, 자 수비는 끝났고요. 네. 자 이제 정면에 있는 병동들을 상대할 수 있는 냐많느냐입니다 네. 예, 네, 어쨌건 정명훈 선수는 그 앞마당 조여놓고 쉽게 경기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만 캐리어가 어쨌거나 쌓였고 공 이업도 되었고 예, 네, 그러니까 추가 멀티하면서 이제 아무리 해서 공을 도좀분 줘야 되고요. 자어마게 많이 받는 일화를 없어야 되고요. 정명호잘 왔습니다. 네. 3기지까지 준비하고 있는 정명원이거든요. 시간은 본인의 거이에요 드래곤 빠진 팀을 한 번, 예. 예, 앞바닥 들어서 휘절르 했는데 지금 비줄이없고요골정명중선수 병력으로 정명을우수 있는 순간입니다. 빗줄을 지줄만어트라우드볼수 있는 순간입니다. 빗줄을 빗만라우드볼수 있는 순간입니다. 빗줄만 쳐트라 거. 없볼수 있는 순간. 빗줄만 쳐트라우드 없수있니까 아, 자리를 너무 뒤에 잡았죠? 예. 골리안! 골리안, 드라곤이 당대야죠. 대려가 당대야죠. 골리빗들이 지금 인터셉터만 때리고 있고, 예. 본체는 저희... 전혀 못 때렸어요 네, 여기까지 오면 어떡합니까? 아 벌처가 들어가서 팀 공간인데 벌처 많지 않고요 오. 캐리어는 상대편 본체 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본체 때려야 되는 거 이런 식으로 골라시 이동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만 해줘야 되는 네, 거고요 네. 아, 이거 선블라이드 포어 확정하게 되면은 예. 정명원에 자질수으면안 돼요. 그 그러면 정면으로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면으로나가야죠 나가야지. 자, 이 전투가 중요한데요, 지금? 네. 근데 상대가 스위즈 모드 풀었을 때 그때가 키스백 기회입니다, 허영모 네, 이럴 때 개짜리 지금 필요하고요. 야, 네. 정말 이럴 때정명에번쩍번은해려도 돼요. 없으면 드래곤이 달려들 수 있거든요? 센터 쪽에서의 싸움 대치는 드래곤 홀드 없어. 크 테크 달려듭니 전체를 들어 테크 밖 없어요. 네, 지금 는데요 지금 드요 들어가니까 정명훈 아, 라인 잘 잡아야 돼요 캐리어 다가면 안돼요 캐리어는 축아 어디 캐리니까지다어요 네. 네. 지금 고영구와정을 잡아야죠 네. 인 아, 정말 다른 거보다도 이 불리한 상황 리어 겉돌이 너무 좋요다들밖에 없고 이게 벌쳐 데크 두기밖에 없어요 드래곤 뭐 드래곤 야 드래곤 지금은 다시 캐, 돌려도 캐리어 돌려서 캐들기탱크 잡아야 돼요. 테크 네. 앞탱크전깐탱크 잡아주었어요. 전깐탱크아 아, 아, 그 캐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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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 깨졌고요. 야 이러면 안 돼요. 근데 아직 한 기밖에 안 잡았어요. 한 기밖에 안 잡았어요. 아, 예. 탱크 두기를 잡아줘야 합 캐리어 죽더라도 테크 두기를. 아. 탱크 아 그러나 골리앗으로 캐리어 1 4는 정말 네. 잘했고요. 장하로밖에 없어요. 탱크 하나밖에 없어요. 골리앗네. 아, 와 이거 뭡니까? 네. 이거 대란이 힘들어요. 네. 근데. 야, 이러면 앞마당을, 앞마당을 그 밀어야 돼요. 여기까지 상황에서 지금 보였어 여기에서 막히면은 그런 보스가 좋은 게 아니에요. 캐리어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상은 최소한 앞마당을 다밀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드라곤 위치 잘 잡아야 돼요. 형부 언안에서 드라곤 위치 잘 잡아야 돼요. 언덕 쪽에 탱크를 밀고. 많이 쌓면안 돼요. 많이 쌓으면 안 돼요. 캐리어가 아, 아, 숫자가 지금 얼마 안 되거든요. 하지만 상대 탱크도 얼마 안 됩니다. STB 죽여줄 수 있어요. 잠시라도유니카운트로 역전. 이번이름을가야 네, 돼, 드라운도 계속 나오고 있고, 어쨌거나 정명호 선수는 시간을, 시간을 정명호 될 것이기 때문에 네. 일단 탱크 만들어갖고 언덕에 매치해야 되고요. 발기, 모든 곳, 여기는 무방비예요. 모든 때려야 돼, 모든 때려야 돼요. 아, 골리들이 걸어서 저쪽으로 갈 수가 지금 현재 와, 없기 때문에. 아, 골리압 무아요 탱크가 없는 틈을 잘 공략해야 된다, 허영호 선수는. 네. 골리압이 네. 어쨌거나 걸어서 이쪽으로 올 수가 바로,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드라곤이 먼저 가다드라곤 아, 삼성전자 고스보다우 울니다, 우 울어요. 네. 아 정말 피말리는 뿔필이 불었던 부분이에요 네. 뿔이 저랑 이제 지나가다 보면 아, 피말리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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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아 정말 피말리는 아 여기 센터 깨져 여기 센터 깨속나니까 센터 가면 정량은 변이 없어요 정량은 돈이 없어요 장원 번자영알반자이던 정량은 돈이 없어요 아이거도 정말 때는 대난의 한과 가을의 전승이 이렇게 피말리는 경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가령 은 만들어요 예 테리어 돌려 싸워야 되고요. 어차피 자원줄은 서로 없어요. 자원줄은 서로 없어요. 네, 본진 자원은 거의 떨어진 상황. 네, 테라는 본진 자원이 지금 아예 다 떨어졌죠. 네. 와, 여기서 아무거나 깨면 됩니다. 아무거나 깨면 돼. 네, 싸움 아머리, 싸움 아머리, 아머리가 네. 와, <laughs> 야, 마침 그 마침 경기를... 아니에요, 지금 하장이요 네. 아, 이게 정말 월드 선수가 수리겠지. 엄청난 컨트롤로. 아 이게 마크다 에서 정명 선수가 진건 아니에요 지금. 아, 진건 아닌데 경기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지금 야, 또 다른 거거든요 졌어도 할말 없는데 어, 야 말도 안돼 말도 안돼 지금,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정면선에서 예, 제일 중요한 게 탱크인데 탱크는 이름안 계셔 지금 진짜로 겁나지 않아요 탱크 빠지화려은 네, 겁나지 않아요 진짜 한70% 80%진건 다름없었던 상황에서 정말 송명구의 캐리어 같아서 송명구의 캐리야 진짜 송명구가 미인으 됐나요 옵저버 없는 가운데 영레 있어. 자 아주 돼 옵저버가 속도 업그레이드까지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자, 원들 돌아오고 있고, 캐리어, 새 캐리어 생산 중입니다. 캐리어. 캐리어로 단독으로 아두니까드라운가 함께 움직요 캐리어에 휘둘리다 보니까, 예, 네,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어떤 정명선수의 의지고요 네. 하지만 자원적 여유가 없는 가운데 지금 짜내고 있기 때문에 저 레이스로 캐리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한다면 정명선수 역접패당 가겠습니다. 아, 이제 예, 새 캐리어가 오기 아, 네. 시작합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레이스로, 네, 캐리어를 잡아내는 게좀 쉬운 상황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아, 골리아, 탱크, 그리고, 어, 캐리어, 드래곤이 싸움을 하고 있는 가운데, 클로킹 레이스가 몰래 달려들어가지고, 네 레이스의 존재가 골리아 때문에, 모르겠, 이런 상황에서 캐리어를 팍팍 잡아내는 게한 가지가 있겠고, 캐리어가 단독으로 움직이다가 레이스에 잡히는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만약에 저 지금, 지금 시도 때문에 허영무 정수의 적은 멀티, 이를 확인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부터 좀 심리적으로 쫓기는 입장정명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정명도 물론 3기지 다시 준비하고 있긴 아, 해요 예, 네, 어느 정도는 봐맞습어요 어 그렇기, 정도는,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저 레이스가 지금은 앞서서 허영구 선수에게 중요했던 것이 캐리어라면 이제 정명우 선수가 가을의 선수 잠잘려면 저 레이스가 그렇죠. 캐리어를 완벽히 잡혀야 돼 예, 검색 한방으로 거의 한 2초 2초만에 옵저버 두개다 잡아내고 그리고 이제 캐리어 절반 도망가는 캐리어 절반 정도를 끊어주는 이런 성과가 나온다든지. 아직까지 그 의견을 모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영모. 뭐 본질 안쪽 체크하지 못했었거든요. 네, 친구. 야그 정도까지가 또 앞바닥에 자원 채치도안 되고, 예. 그 없는 자원 쥐어짜에서 만들었었던 플리핀권에이거이 하게 이다 깨졌죠. 이런 상황에서 진짜 혼신의 캐리어 컨트롤로 여기까지 오고 지 기적이에요, 거의. 네. 오 어, 이제는 좀 상하게 그. 확장 기지를 파괴함으로 인해서 뛰어난 컨트롤로 캐리어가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음이 허영우 선수가 그렇게 급하진 않아요. 멀티를 많이 해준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자신이 더 확장을 하면서 캐리어만 안정적으로 지키면 됩니다. 지금 네. 네. 그, 네. 그 작전은 보면 끝이거든요. 먼저 보면 그작전을안 하는 자, 게 낫습니다. 옵저버 저두 길을 얼마만큼 빠르게 점면 선수가 제거를 할지 지네군과 떨어져 있기를 바래야 됩니다. 네. 아 그런데 옵저버 맞죠? 드라이브과 분리된 작전을 과감하게 밟고, 무모한 작전을 이유가 없는 거 같네요 자, 물론 서로 삼키지가 다 돌아갑니다 아, 이게 아. 결정적일 순간인데요, 네, 레이 레이스의 변수, 레이스! 레이스 출복합니까 지금? 네. 레이스 까죠? 자, 레이스가 자 레이스가 레이스! 어떤 레이스 시합을 해야 돼 레이스 시합을 해야 돼 달려들어야 되는데 백돌리다 깨지네, 다지 빨리 달려들어야 되는데 근데 버가두 개가 되고, 려라집니다크 팩토리가 맞아 죽음에도 그금 전화할 수밖에 없어요. 시간을 끌면 끌수록 토스 쪽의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네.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본진 쪽으로 병력 몰아내 거의 뭔가 뚱뚱한 대치수 그런 토스가 거의 진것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뒤집었듯이 정명훈도 그러지 말란 법 없는 거거든요. 일단 정명훈 선수 잘 참고 있고요. 네. 어쨌든 한, 한 번의 기회도 없다. 이게 지금 정명훈 선수 생각이 에요 저번 세계 동반 아는 것, 아는 것 아는 같아요, 아는, 아는 것 같아요. 아는 그렇게 테이려가 네. 네. 따로 돌아다니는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어느 정도 눈치 챘다는 거예요. 그거 막 깠다. 같이 다니고 있어요 지금. 터레시 과도한 터레시. 에서는 네. 이렇게 만들었던 과도한 레이스 써먹지 못하면 캐리어가 떨어진다. 비싼 레이스를 어, 써먹어야 되이번에 어떻게 그러면 답이 없어요 네, 이제 다리 습니 캐리어가 떨어져 있을 때 아무리 레이스가 있고 머리 여차는 빼면 끝이에요. 경적 돌리하고 빼면 끝이에요. 캐리어가 네. 최후의 시드카드 네. 레이스를 쓰. 아, 오점까깨는데 오점까지 내가 다섯 개요, 다섯 개. 다섯 개요, 다섯 개. 이거는. 뭐 테라 신이 와도 힘들어요 네. 저 어쩌면 다 잡다가 이, 이 세상 깨지면 이 아, 세상 깨지면 자원줄 끝이원요 저절로도 어머니 아, 표내이안타깝만었던 네. 가을의 전선이 프로톱스의 상징 백박스의이 캐리어가 아 전선을 가의 전선을 지금 누가 이길지 가장 왔습니다. 빠르게 감잡는 우리 사진 기자님들 전부 허영무 선수 부스 업프레이더가졌습니다 제일 네. 빨리 아치는 분이 가진 기자분들이거든요. 아 네, 원래 는정명훈 앞에 있었는데. 에어선수 앞에 한 명도 안 계세요. 그래도 있으나 안 보아. 그래도 있으나 싸먹지도 못하고. 그래도 기다려 봐야 돼. 그래도 모르. 그래도 정명훈지참고있거든요 정모는 안 싸우고 참구. 고있자 마지막 한 방이에요. 마지막 한방에 마지막에 기다렸고요. 네이스가 결정전한 방을 캐리어순 수십 개다 잡아야 되는데. 아, 네, 마지막 아, 마지막, 마지막 한 방이에요. 마지막 한방에 마지막 한 방. 방금 캐리어 잡아서. 정부 조수 지금 자원 다 떨어졌어요. 치가 멀티 가져갈 게아니었면 네, 자원 이거 있으려면 합쳐도 네. 600도 안 지금 돼요. 지금 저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경기를 뛰야 어, 되는데. 엇갈리기입니까? 엇갈리기. 테크가 너무 적거든요. 아, 아, 아 예. 엇갈리기 하는데요. 네, 보통의 경우에는 네, 서로 간에 기지 바꾸기 이런 형태로 엘리전 가면은 견물을 띄울 수 있는 테레인수 있지만. 3대가 이렇게 있을 땐 얘기가 나릅니다 탱크가 안 되거든요 앞마당 sí. 포기하고서라도 진상능력을 허용해서 거부해야 됩니다 자, 옵저버 얼마일지? 옵저버! 자, 레이스가 잡 맞을 때 레이스 한 수명이 기 달려들어요 달려들어요! 옵저버 잡 잡고 이제 드레그를 같이 다 내야죠 이제 컨세가세 별로 없어요 컨세가안 밖에 없어요 레이스의 전제로 옵저버없어요 이제 그러면 레이스가 100대여도 안고이는 옵저버로 어떻게 하는얘니까컨세컨세컨세 제지 이제 그나마도그나도 점을 잡을 수 없어요. 네. 이제 레이스는 종이 비행기됐습니다안 보여요. 종이 비행기 시작 나습니다 예. 차에 까나도 들어요여기 들어간 자원 보세요. 2천 가까이 됩니다. 네. 2초. 허례에레이스에 이게 결국 여기에 헛것승에 레이로 가나요. 이제 정명훈 선수의 선택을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결국 고저 레이스가 네. 극약 처방이 되고 습니다 베스, 골리안, 레이스 다 합쳐갖고 나 한번 싸워주고. 아, 지금까지 컨셉 만들어갖고 옵저버 잡아내는 선택은 아니에요. 어차피 옵저버 거 찍습니다. 지금 어영부은 네. 자, 어떡합니까? 각기 없대면니까 다들 각자 억니까 아, 호영무 선수는 안요 최대한 컨트롤로 이들을 보는 거죠 지금. 질러야쪽 잡아요. 한 번에서 점요 레이스. 아, 레이스가 기회를 네. 그래도 잡아야 됩니다. 잡세 개. 잡개잡잡다 잡았나요? 없어요. 다 잡았어요. 끝 끝내. 아, 하나 왔어 네, 예, 어쩌고 저자고 지상 만족이 있구요 아, 홉타버두개 아, 베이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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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원이 다 죽고 병정차 더블 스코어 정명호 선수는, 정명 선수는 이 자원이 아예 없습니다 없어요 병정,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시간을 끌면 끝으로 이경기는못 이깁니다 예, 캐리어는 거의 다 잡아냈습니다만 좀 전에 정명 선수가 조이기 였을때한실를 밀었어요, 두 실을 밀었다면은 지금 서로가 이요 명령으로 허영무는 자원 채취가 계속 하능해 네, 이제 허영무가 선택합니다 허영무가 선택하면서 야자들이 이제 남짓만에바람보는바람불어바라보바람보어직바람불어 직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보이루어졌라니다 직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보는 직업 라마를 직업 시라보는가업 바라보는 직업 바라 대박! 아 정말 형부. 그것도 그것도 쓰.